전유진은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빛나는 별처럼 주목받았다. 그녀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카리스마, 그리고 자신감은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으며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자신의 재능을 인정받았다. MBN 뉴스파이터에서 전유진은 트로트의 새로운 희망이라고 소개되었고, 방송인 김명준은 트로트와 연예계에 강한 영향력을 행사한 아티스트로 그녀를 칭찬하였다. 전유진의 노래는 데뷔 초기임에도 불구하고 네이버 음악 차트에서 항상 높은 순위를 유지하며 많은 관객들의 관심을 끌었다. 뉴스파이터와 김명준의 칭찬은 그녀의 음악적 행보를 이어가는 데 큰 힘이 되었으며 무조건적인 응원과 사랑을 보내는 팬들의 응원과 격려 또한 그녀를 움직이는 원동력이 되었다. 전유진은 용기와 각오를 가지고 트로트계의 톱 아티스트가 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 그녀의 발걸음은 재능의 발현뿐만 아니라 끈기와 열정의 상징이다. 그녀는 언론과 팬들의 성원에 힘입어 다채로운 아트워크를 구축하고 있다. 그녀의 등장은 단지 대중적인 이름이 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믿고 꿈을 추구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열정과 노력, 확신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한 것이었다. 그녀는 예술가일 뿐만 아니라 예술에 푹 빠진 다른 젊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격려하는 한 줄기 빛이기도 하다. 그녀의 곡들에서 느낄 수 있는 각각의 감정은 끊임없는 연습과 노력의 결과이다. 전유진은 끈기와 결단력으로 음악 경력을 계속 성장시키며 점점 더 뛰어난 작품을 만들어내려 했다. 그녀는 트로트 음악을 통해 사랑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꿈을 이루는데 필요한 용기와 투지를 공유하고 싶었다. 그녀의 목표는 무대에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음악을 통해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는 것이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쉽지 않았다. 전유진은 힘든 연습과 시행착오를 겪으며 자신의 음악적 경력을 키워나가야 했다.